자, 이 시간 책 읽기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책 제목은 성공하는 한국인의 일곱 가지 습관, 성공하는 한국인의 일곱 가지 습관, 조신영 지음. 깊고 굵은 습관의 뿌리가 큰 날개를 만든다. 깊고 굵은 습관의 뿌리가 큰 날개를 만든다. 에, 어제와 다른 오늘, 오늘과 다른 내일을 위해. 에, 앤서니 라빈스가 이렇게 말했죠. 지금부터 십 년 후는 반드시 온다. 자, 그러면 우리의 적은 과연 누구인가? 우리의 적은 과연 누구인가? 어, 얼마 전 인테리어를 새롭게 바꾼 집 근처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노트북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개방형 서가의 열람실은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찬찬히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니 귀에 이어폰을 꽂고, 어, 넷북의 화면을 바라보며 각종 동영상 강좌를 듣고 있는 젊은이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내 맞은편에는 붉은색 티셔츠를 입은 두툼한 입술의 청년이 앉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동하여 청년이 무슨 공부를 하고 있나 조심스레 들여다보았습니다. 독서대 위에 놓인 두꺼운 책의 표지가 보였습니다. 칠, 구급 각종 공무원 시험 대비. 리모델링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도서관 서가에는 온갖 인문 교양서와 고전들이 빼곡이 들어차 있지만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는 이십 대들에게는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영어 공부와 시험 대비 문제집을 풀 시간에 인문 고전 독서를 한다는 것은 그저 사치스러운 시간 낭비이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년 만에 확연하게 달라진 우리 이십 대의 그늘진 모습이 마음을 우울하게 했습니다. 지식 기반의 정보사회가 급격히 발달하고 신자유주의 물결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강자는 더욱 강해지고 약자는 더욱 약해진 지 벌써 오래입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양극화로 진행된 것일까요? 팔십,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리 사회는 대학을 졸업하면 크고 작은 회사에 넉넉히 취직하거나 괜찮은 사업체를 창업해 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만큼 비교적 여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를 통과하면서부터 급격하게 사회 구조가 바뀌기 시작했고 서서히 성자 독식의 세상으로 일 퍼센트의 특권층이 구십, 구십 퍼센트를 지배하는 시스템으로 돌변하고 말았습니다. 시골 의사 박경철 씨는 이러한 현상의 본질에 대해 다음과 같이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희망의 세대인 청년이 절망하고 사회는 분열되어 증오의 언어들이 난무한다. 원인은 여러 가지고 원인의 원인 역시 복잡하지만 본질은 탐욕 때문이다. 예컨대 누가 공장을 여러 개 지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그것에 감사하기보다는 새로운 탐욕에 사로잡힌다. 공장을 지키는 일을 남에게 맡기지 않고 내가 경비회사를 차려 그 돈까지 벌고 싶고 노동자들의 점심값으로 식당에 돈을 주느니 내가 식당을 차려 그 돈도 벌고 싶고 광고를 맡기느니 그것도 내가 하고 싶고 나중에는 공장에서 쓰는 문구류마저 직접 조달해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은 탐욕에 빠져드는 것이다. 이렇게 자본이 탐욕에 빠지면 경비 일을 하는 사람, 광고를 만들던 사람, 식당 주인, 문방구 주인들이 일자리를 잃거나 거기에 취직해서 살아가야 하는 상황이 되고 만다. 사람들이 각자의 꿈을 갖고 도전해볼 기회가 사라지고 모두들 그 앞에 줄을 서서 처분만 기다리는 신세로 전락하고 마는 셈이다. 예, 그렇게 되면 창의성과 열정은 사라진다. 줄을 서서 생존하려면 전혀 다른 것, 이를테면 토익 점수와 각종 증명서를 준비해야 한다. 창업자로서의 재능이 아닌 조직의 일원으로서 무난한 태도를 기르기 위해 자신의 끼를 모두 죽여야 하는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것이 바로 이런 생태계다. 시골 의사 박경철의 자기혁명 본문 중 내용이었습니다. 젊은이들이 목을 메고 황금 같은 시간을 투자하는 대상이 스펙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스펙을 강요하는 우리 사회에 감춰진 진실은 실로 잔인합니다. 화려한 스펙을 쌓아 수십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어렵사리 취업한 기업에서 이십 대에게 주어지는 일이란 고작 복사기를 돌리거나 잔심부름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인권연구소 창의 연구활동가인 엄기호 씨는 이것은 왜 청춘이 아니란 말인가 해서 다음과 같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애초부터 스펙에는 관심도 없다. 현재 체제가 잉여를 생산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스펙은 결국 탈락시킬 놈들을 찾기 위해 강조되는 명분일 뿐이다. 기업들의 이 잔인한 전략은 적중했습니다. 이 체제에서 스펙이라는 괴물을 등장시킴으로써 취업 경쟁에서의 실패를 모두 이십 대 개인의 책임으로 돌려버렸습니다. 사회 구조 자체가 떠안고 고민하며 해결해야, 일들, 해결해야 할 일들을 고스란히 이십 대의 개인적인 책임으로 전가해버린 것입니다. 북유럽의 한 나라는 젊은이들에게 실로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이 나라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생애 첫 자금 지원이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만 이십 세 이후로 은행을 통해 약 이천만 원가량을 조건 없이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청년들은 이 돈을 어떤 용도로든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학자금에 보탤 수도 있고 집세를 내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다수 청년들은 이 돈으로 전 세계 곳곳으로 여-, 배낭여행을 떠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국립대학을 다니기에 등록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이 나라의 청년들에게는 이 이천만 원의 자금이 경험과 지식을 쌓는 소중한 밑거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이야기입니다. 미국 세인트 루이스의 한인 리더와 식사를 나누면서 들었던 이야기도 떠오릅니다. 이 지역의 유대인들은 얼마나 공동체 정신이 강한지 놀랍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호기심에 눈을 반짝이며 들었습니다. 유대인 아이들이 만으로 십삼 세가 되어 성인식을 할 때면 지역의 유대인들이 모두 모여 흥겨운 축제를 벌이는데 이때 일종의 축의금을 준비해 건넵니다. 한 아이의 성인식 때 모이는 축의금의 규모가 결코 만만, 규모가 결코 만만치 않아요. 대략 오만 불 가량이 모아지지요. 잔치가 끝나면 부모들이 그 자금을 관리해 아이가 대학을 졸업할 때쯤 전달해 줍니다. 유대인들답게 그 돈을 각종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해 거의 두 배에 달하는 금액 대략 십만 불 정도로 불립니다. 부러움 가운데 오랫동안 머릿속을 맴돌던 꿈같은 이야기입니다. 남의 나라 이야기, 남의 민족 이야기를 하며 부러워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이 그러하니 난들 어쩌랴 생각하며 그냥 주저앉아 되는 대로 시류에 휩쓸려 살아갈 수는 없는 일입니다. 노년에 접어든 한물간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빚에 시달리며 간식조차 줄여야 하는 상황에서도 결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정적들은 독일의 재무장에 대해 거듭 경고의 나팔을 불어대는 그 늙은 정치가를 전쟁광으로 몰아붙이며 좌절시키려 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성질 고약한 이 늙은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에 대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위대한 존재다. 나는 언젠가 우리 조국 영국을 위기에서 구해낼 큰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윈스턴 처칠의 자신감은 이러한 자기 인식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결국 히틀러가 유럽을 재침공하며 영국을 압박해 오자 여왕은 윈스턴 처칠을 수상으로 전격 발탁했고 그는 영국 군대를 지휘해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그가 외치는 교훈은 분명하고 우렁찹니다. 우리는 나가 싸, 나가, 우리는 나가 싸워 이기든지 아니면 죽음을 선택해야만 한다. 나가 싸워 승리를 쟁취하든지 아니면 죽든지 양자택일의 기로에 우리 자신이 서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나가 싸워 승리를 쟁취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 싸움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처칠에게는 히틀러와 나치즘이라는 확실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적은 과연 누구인가요?
재벌과 소수 특권층에만 한없이 유리한 비정상적인 경제구조, 부의 세습을 고착화하는 모순덩어리의 교육 현장, 아무리 발버둥치고 노력해도 뚫을 수 없는 일자리의 유리천장, 모두가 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우리가 깨부수어야 할 적은 나를 두껍게 덮고 있는 거짓의 진흙 덩어리입니다. 외부의 적에 초점을 맞추고 상황이 바뀌기만을 기다리며 세월을 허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나를 두텁게 덮고 있는 거짓의 진흙, 그 정체를 파악하고 그것을 깨부수는 작업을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거짓의 진흙 덩어리 속에 숨어있는 진짜 나를 찾고 어제와 다른 오늘을, 오늘과 다른 내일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